여보세요. 저 길복자 씨 휴대폰입니다.
뭐야, 이놈 왜 전화를 받아?
아, 길복자 씨 휴대폰이에요. 말씀을 하세요.
오만봉 당신이지?
아, 황 선생이십니까? 아, 여긴 저희 가게인데요. 저희 저 복자 씨가
당신 거기 꼼짝 말고 있어. 오냐, 이놈 죽었다 오늘.
응? 이 양반 이거 매너가 이거 왜 이래? 아, 참.
뭐? 뭘 두고 왔다고? 어, 그래, 알았어. 내가 금방 갈게. 어, 거기가 어딘데?
가만 있어봐. 내 핸드폰. 어머나. 아이고, 내 핸드폰. 아휴, 정신머리하고는. 아휴.
어서 오세요. 아이고, 아이고.
대체 무슨 사이냐 니들?
아, 이거 왜 이러십니까?
네가 뭔데 내 마누라 전화를 받아?
황 선생!
어디서 눈을 부랍뜨리고 있어? 넌?
사장님! 사장님! 괜찮으세요? 뭡니까? 여기서 왜 행피세요?
일어나.
야, 경찰 불러.
일어나와.
빨리.
네. 일어나.
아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왜 이러세요?
비켜. 아, 비켜.
왜?
황 선생, 왜 이러세요?
왜 일어서라니? 이게 한 번 더 맞아야 돼?
어머.
이거 그냥.
진정하세요, 진정.
알았어. 놓으라고. 놓고 얘기해.
야, 황종갑이! 아유, 이 미친 영감탱이야!